안녕하세요, 위드씨맨입니다. 성공낙찰전략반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석세스 버전 이 점 칠 점 일을 받으셨을 거고 열심히 활용을 하고 계실 텐데, 이번에 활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피씨의 성능이 늦은 건지 아니면 프로그램에 오류가 있는 건지 어, 속도가 너무 느리다 하는, 어, 평이 들어와서 그 개선책 하나를 공유해 보고자 유튜브를 올립니다. 어, 사실 저도 그 전에 피씨가 있었을 때 이 석세스가 너무 무거워 가지고 굉장히 많이 다운도 됐었고 또 무게도 많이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피씨를 바꾸긴 했고, 집에서 피씨가 이제 고사양이 되다 보니까 이게 문제는 없는데 제가 외부로 나갔을 경우에 노트북을 활용, 활용하게 되면 석세스 파일이 굉장히 무거워서 다운이 여전히 많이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활용하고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어, 드려볼 건데, 어, 잘 들어두셨다가 활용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크게는 이 석세스 버전을 real 버전과 mini 버전으로 나누는 거예요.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우리가 받은 이 점 칠 점 일이 있습니다. 여기에 파일을 똑같이 저장을 한 개 합니다. 근데 여기에 이 점 칠 점 일에 미니로, 미니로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미니에는 물건 list up 이후로 이 회색 시트 앞까지 모두 선택을 해서 Shift 누르고 좌측 클릭하면 모두 선택됩니다. 이 시트를 모두 지워줍니다. 삭제. 무게가 있어서 삭제하는데도 시간이 걸려요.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물건 정보도 이미 지나간 것은 모두 다 삭제합니다. 아, 뭐 완전히 다 지울 건 좀 그런 것 같고, 뭐 최근 한 달치 정도 놔두고 다 지운다, 그렇게 생각을 하기로 하시죠. 자, 이만큼 지우게 되면 지우고 이 파일은 저장을 해줍니다. 아. 자, 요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용량 자체가 그 전에 이 점 칠 점 일 같은 경우에 약 십일 메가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이 점 칠 점 일 미니는 삼 메가밖에 안 돼서 그냥 산술적인 평균으로 봤을 때 속도가 세 배 이상 늘어난다는 거겠죠. 근데 노트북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을 만큼 잘 사용이 되니까 오늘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면 이제 이 점 칠 점 일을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파일을 한 개를 더 만듭니다. 그리고 이 파일은 이제 real 파일이 됩니다. 자, real. Real 파일은 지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다만 한 가지만 바꿀 수 있어요. 자, 무엇을 바꾸느냐? 물건 정보에서 지금 보시면 저도 컴퓨터가 많이 성능이 좋은 컴퓨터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많이 밀리는 게 보이시는데, 자, 이 열, 이 열을 잡고 끝까지 지금 현재 물건이 들어가 있는 끝까지 드래그를 해줍니다. 쭉 드래그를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죠. 컨트롤 C, 컨트롤 C 복사하기. 그 다음에 이 칠 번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일, 이, 삼 값 복사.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모든 이 안에 들어있는 모든 물건들의 수식들이 전부 다 깨집니다. 전부 다 깨지고 일반 숫자로 바뀌는 거예요. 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 수식이 걸려있던 부분이 줄어들면서 용량이 줄어듭니다. 단, 단, 아, 지난번에 이 물건 얼마 얼마로 바꿔보면 수익률이 얼마 나올까? 이런 부분을 이제는 확인하지 못합니다. 즉, 경매의 결과까지 완전히 정리가 돼서 이제는 차후에 인근 지역 매각 사례 분석용의 데이터로 활용될 수 있는 수준까지 바뀌었을 경우에 이쪽에 올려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미니와 real의 어, 역할이 달라집니다. 자, 일단 저장을 했습니다. 어, 저장했습니다. Real은 석세스 성공낙찰 전략반에서 들었던 모든 기능을 다 구현해냅니다. 입찰가도 산정을 하게 되고 인근 지역 매각사례 분석, 포트폴리오 관리 등등의 모든 역할을 다 하게 됩니다. 다만 한 가지를 하지 못합니다. 물건 정보에서 자동으로 계산을 못하게 되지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임장을 갈 때까지는 이 real 파일을 쓰지 않습니다. Real 파일을 쓰는 경우에는 꼭 입찰을 할 때일 거예요. 임장을 갈 때까지는 물건 정보 파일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미니라는 걸 활용하게 되고, 미니라는 걸 가지고 물건을 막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미, 미니하고 리얼하고 합쳐지는 순간은 언제냐? 이 물건, 예를 들어서 마지막 세 건의 물건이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다라고 쳐요. 자, 이 물건의 이제 결과까지 나오겠죠. 어, 다 입찰 임장 가봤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 두 건은 결과가 나왔고, 이 한 건 한라비발디 같은 경우에는 입찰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이 파일을 리얼로 보내줘야 되는데, 리얼로 보내줘야 되는데, 컨트롤 C 누르고, 컨트롤 C 누르고, 근데 지금 잘 보면 제가 물건 코드를 정해주지 않았습니다. 그 밑에 것만 세 개를 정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리얼을 눌러줍니다. 이천육백삼십팔 번에 이 광주부터 시작해가지고 물건 세 개를 지금 추가로 리얼하고 다른 미니를 추가로 지금 입력을 했는데, 이걸 여기 업데이트 할 때 이천육백삼십팔 번 여기를 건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요만큼을 이 물건 세 개가 이 물건 세 개와 틀리다고 가정을 하고, 자, 요 세 개를 붙여줘야 되는데 물건 코드까지 끄지 않고 그 밑 바로 밑에서 어, 요 끝까지, 요 끝까지 컨트롤 C, 그 다음에 요 삼천 번에 일, 이, 삼을 붙이는 거예요. 이 서식과 이, 그러니까 이 서식의 칸과 이 서식, 이 리얼과 미니의 칸 자체는 똑같기 때문에, 똑같기 때문에 잘라서 붙여도 그 서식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어, 삼천이 번을 입찰가를 산정을 하게 되면 파주거를 여기서 입찰가를 산정할 수 있게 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이 미니에 다시 입력을 해서 미니를 다시 리얼에다가 붙여주는. 그래서 미니는 휴대용, 미니는 휴대용인데 임장하는 순간까지 할 수 있다 보시면 되고, 리얼은 입찰용. 그래서 입찰가를 산정할 때 미니가 리얼로 어, 업데이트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때 물건 정보 빼고 나머지 정보만 긁어서 미니, 어, 리얼의 값 복사를 해주면서 리얼의 크기가 더 이상 커지지 않도록 유지한다. 일 메가 정도 줄여놨어요. 근데 이 리얼도 여전히 늦습니다. 그래서 이 늦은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활용하려고 하면 안 되겠죠. 미니를 계속해서 활용을 하시면서 리얼은 진짜 중요한 순간, 입찰가를 선정해야 되는 순간에 활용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버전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개인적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 삼육오를 추천을 드립니다. 뭐 가정에 따라서 버전이 다르고 그 다른 버전이 이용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하시면 관계는 없지만 일부 기능들이 삼육오에서만 되는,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리고 속도 자체가 삼육오가 좀 더 빠릅니다. 그래서, 어, 뭐 추천, 개인적으로는 제안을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석세스의 기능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 무게는 점점 점점 더 무거워질 겁니다. 이 부분을 한번 나누어서, 어, 조금 무게를 낮춰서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강구를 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단 한 가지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차후에 석세스가, 어, 예를 들어서 서식이 조금 바뀌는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뭐가 칸이 늘어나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 이 미니도 리얼도 다 같이 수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그게 일이 복잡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업데이트 할 때, 아, 내가 미니로 한번, 미니에 있는 걸 리얼로 한번 다 옮기고 리얼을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다시 미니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라는 부분으로 조금 번거롭게 생각을 하셔도 될 건데, 지금 석세스 물건 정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완성 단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큰 수정이 있지는 않을 것 같아서 저도 실제로 이 미니와 리얼로 나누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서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주시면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겁다고 너무 놔두고 다니지 마시고요. 항상 들고 다니시면서 활용하는 프로그램이 석세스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안내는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